경제 시그널 텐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시장 상황 양시장 모두 낙폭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삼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러다가 오늘 삼천백 선도 내어줄 것 같고요. 어, 지금 백이십 포인트 넘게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거의 사 퍼센트 가까운 급락세 보이면서 양시장 모두 외국인의 매도, 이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유입되고 있긴 한데 이게 우리 개인들이 잘 사고 있는 건지 걱정이 됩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에스케이증권 영업부 조성호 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농담하면 안 돼요, 부장님.
네, 농담할 기분이 아니네요.
저는 파란 나라를 보았니라는 노래를 그냥 약간 정신줄 놓은 사람 마냥 아침부터 정말 파란 나라다.
네, 네,
근데 파란 나라는 이제 꿈과 희망이라도 있는데 지금 오늘 시장의 하락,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제 이제 결국에는 완전하게 확정돼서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발표했던 다양한 세금 관련한 내용들이 가장 시장의 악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예,
이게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거죠?
예. 어, 아마 그걸로 보시는 게 가장 합리적일 것 같기는 해요.
네.
어, 사실 이제 우리 시장이 그동안에 어, 신정부 출범 기대감에다가 이제 상법 개정, 어, 이걸 토대로 이제 삼천이백까지는 왔었죠. 그러니까 이제 신정부의 정책 기조가 아, 주식시장에 이제 우호적이었다는 평가, 어, 이런 부분들로 이제 삼천이백까지 왔는데, 어, 이번에 발표된 이제 정부의 그 주식시장 관련한 이제 세제 개편은, 음, 이, 일단은 그 이제 그동안 이제 그 증시 자양분으로 삼아왔던 상법 개정의 또 취지와 이제 상충된다라는 그런 이제 평가인 거죠.
네.
아무래도 이제 투자 심리에 좀 부담을 줄 수 있는 요인의 그런 정책이 또 이제 등장을 하다 보니까 어, 시장의 혼선이 있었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이 얘기가 갑자기 나온 것은 아니고 이전부터 계속 이제 얘기가 나왔었을 때마다 어, 사실은 우리 이제 시장 참여자들의 그런 공감을 크게 얻지 못했던 정책이었단 말이죠.
음. 네.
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런 어떤 이슈가 이제 불거질 때마다 시장이 사실은 장중에 굉장히 그 출렁임을 보였었기도 했었고요. 어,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확정되는 국면으로 가니까 어, 시장에서는 기어이 하는구나 좀 이런 심리가 좀 매도 심리를 좀 불러일으키는 그런 요인이 아닌가 보는데, 근데 바라보면서도 어, 좀 낙폭이 좀 너무 과해도 너무 심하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게 그리고 외국인과 개인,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가 엄청나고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아, 이럴 줄 알았다 혹은 이럴 수가라는 그런 심리가 반영됐는지 지금 현선물 동반 매도가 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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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사실은 이제 이 어떤 세제 개편안 이슈 관련해서 이제 주식 관련한 커뮤니티에서 특히나 이제 개인 투자자 중심으로 상당한 그런 논쟁이 또 있었지만, 어, 사실 외국인 입장에서도 어, 일반 개인 투자자와 비슷한 어떤 생각을 충분히 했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그동안 우리 시장에 되게 호의적으로 좀, 음, 스탠스를 보여줬던 것은 어, 그리고 이제 상법 개정을 통해서, 왜냐하면 이제 코리아 디스카, 디스카운트를 어, 이제 이번 정부 들어서 이제 해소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취지에서 많이 이제 어, 외국인의 어떤 이 화답이 있었던 것이었는데, 어, 어쨌든 이번에 나온 세제 개편안은 어쨌건 상법 개정으로 증시를 좀 어, 활성화시키겠다는 그런 취지와는 사실 반대되는 스탠스의 그런 정책이란 말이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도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외국인이 반응을 이렇게 과하게 해버리게 되면 아무래도 지수가 좀 급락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사실 이제 최근에 이런 어떤 세제 개편안 관련해서 일련의 어떤 과정에서 어, 제가 좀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뭐냐면, 어, 사실은 이 정책이라는 것의 당위성은 이게 있다 하더라도요. 전제를 예를 들면 그래야만 하는 것이다라고 당위성이 있는 것이라 하더라도요.
네. 네.
결국에 이제 그것을 우리가 이제 시행하는 시기, 그리고 그 시점에 시장의 심리, 음. 이런 부분들은 좀 헤아렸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러니까요.
왜 그러냐면, 어, 이를테면 이제 지금 지수가 삼천이백까지 오면서 뭐 사상 최고치 삼천삼백에 근접했다고 하지만, 실제 제가 이제 이 방송에 일주일에 한번 나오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많이 드렸던 말씀이 뭡니까? 아, 체감지수 너무 안 좋다. 무슨 말씀이냐면, 지수는 삼천이백까지 왔지만 몇몇 시가총액 상위 초대형주 이런 쪽만 이제 일부 시세가 나면서 음. 지수가 끌려 올라온 것이지, 지금 사실 뭐 중소형주, 특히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고 계시는 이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은 중소형주는 사실 지금 뭐 완전히 지금 뭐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지수만 놓고 시장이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정책을 수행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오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결국에 이제 이런 어떤 시장을 좀 어떤 냉각시키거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는 정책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이를테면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계좌가 단순히 뭐 인덱스나 아니면 조선주나 음. 아니면 이제 시총상위 초대형주를 가지고 계셔서 시장을 따라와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요.
네.
그런 분들에게는 좀 더 저항이 덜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지갑이 좀 두둑해졌고 내 곳간이 좀 곡식이 좀 쌓였기 때문에 뭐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뭐 그럴 수 있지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대다수의 우리 시청자분들은 지금 이 상황이 납득이 안 되실 수 있는 거죠.
그쵸. 맞아요.
내 지갑은 텅텅 비어 있고 내 계좌는 여전히 지금 뭐 한숨만 나오고 내 곳간에 뭐 곡식이 쌓이기는커녕 지금 뭐 다 곡식이 말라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좀 뭐 나도 좀 이제 좀 배를 좀 채우고, 이를테면 이렇게 이제 시장이 좀 좋은 흐름으로 전개가 되다가 어 누가 봐도 좀 이제 예를 들면 주식시장이 이제 좀 과열 국면이 아니냐.
그쵸.
음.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제 시장도 냉각시킬 겸 또 이참에 이제 다들 그래도 좀 배 좀 채우셨어요? 뭐 이런 상황에서 나왔더라면 저항이 덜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전히 지금 이 굶주린 이 투자자들이 너무나 많은 지수 대비해서 너무나 많은 시장에서 무리하게 이걸 시행하다 보면 오늘 이런 장이 나타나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어떤 부분에서 결국에는 아무리 좋은 얘기고 아무리 뭐 예를 들면 야, 너 막 이 얘기를 하더라도 막 좀 분위기 봐서해라는 얘기들 우리가 잘 하잖아요.
아니, 그리고 시장에서 사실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 숫자와 내용들이 그대로 다 현실화 되니까 사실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얘기 나왔을 때도 정부 쪽에서는 아니다, 그런 거 결정된 거 없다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정해지는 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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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최고세율 삼십오 퍼센트. 예, 그러니까 거의 뭐 차이가 없는.
그러니까요. 원래 처음에는 얘기 이제 시장에 전해졌던 게 이십오 퍼센트, 거기에 더해서 이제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아니다라고 약간 그런 분위기 아직 정해진 거 없다라고 했는데 그게 사실 맞는 거였다라는 게 투자자들로 하여금 아, 이거 믿을 사람 하나 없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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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신정부 출범 이후에 현재 이, 이 K 증시를 둘러싼 여러 정책에 지금 이제 엇박자가 분명히 발생을 했기 때문에 아, 주고 가세요.
네.
예, 주세요.
네.
예, 주세요. 예, 예, 예.
<laughs> 네, 네, 네.
메모지를 전달받느라. 예. 에, 그런 어떤 부분이 지금 오늘 시장에 좀 굉장히 좀 과하게. 특히나 이제 주식시장은 또 우리가 또 이제 양대축이라고 일컫는 이 부동산 시장과는 또 다른 성격입니다.
음.
이 부동산 성격은, 아니, 부동산 시장은, 아, 물론 이제 영향을 받더라도, 어, 좀 느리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잖아요. 근데 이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이런 것들이 바로 시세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양대축인 부동산 시장과 주식시장을 놓고 봤을 때 어떤 정책을 구사할 때는 주식시장의 좀 민감도를 고려해서 조금, 어, 이런 부분들을 헤아려서 했더라면 어땠을까? 어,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 좀 그런 오전 시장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시장에 어쨌든 급락이 나타나고 있고 정책에 대한 실망감이 그대로 고스란히 반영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수급의 흐름을 봤을 때는 개인들이 엄청 저가 매수에 지금 동참을 하고 있단 말이죠.
네.
이게 맞나요? 추가적인 하락을 염두해야 되는 건 아닐까요?
글쎄요, 뭐, 그러니까 수급만 놓고 보게 되면 좋은 수급은 일단 아닌데요.
음. 네.
오늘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지금 오전장 기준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코스피 사천억 팔고 있죠. 기관이 오천억 팔고 있죠. 또 외국인 여기에 선물도 지금 칠천칠백억을 팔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오전장 수급치고는 이거 굉장히 하방 압력 큰 수급입니다.
너무 큽니다.
예, 요런 부분인데 이걸 좀 이제 개인들이 지금 받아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아마 개인들이 지금 음, 매수하는 심리는 아마 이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도 좀 그렇게 하지마, 하지마, 지금 하지마, 지금 하지마 뭐 이런 이제 심리였는데 이제 기회하는데 이제 오늘 주식시장이 이제 급락을 토대로 아마 이제 조금 더 이제 개인들 중심으로는 어 아무래도 여론이 더 안 좋아질 수 있죠.
음.
그랬을 때 이제 좀 뭐 정부 쪽에서 어 약간 좀 스탠스를 좀 뒤로 물리는 쪽을 기대하는 심리가 아닌가라는 뭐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만 글쎄요, 뭐 그게 좀 그거는 이제 미지수죠.
과연 뒤로 한 발 물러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어 그런 부분인데 어쨌든 오늘 뭐 수급이나 지수나 참 안 좋은 상황이라서 뭐 저도 뭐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이야기들 그럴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추가적인 하락을 우리가 뭐 오늘 정도의 하락은 저가 매수할 수 있습니다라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게 이게 정치적으로도 입을 뱉어놓은 부분을 다시 걷어들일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쨌든 보수적인 관점으로 시장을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키워드 열 가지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키워드, 오늘 시장에서 애플 호실적, 밤사이 또 실적 발표 있었죠. 피그마, 미국에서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엄청난 폭등을 기록했습니다. 브라질 사십 퍼센트 관세 이야기고요. 에이아이 세제 특례, 관세 십오 퍼센트 자동차 어제 결정이 됐죠. 부가세 환급, 관세 협상 주역, 그리고 제약사 압박, 엔비디아 보안 우려, 남북관계 기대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세 협상의 주역으로는 어제 시장에서 이제 조선주의 상승세가 보였고요. 오늘도 지금 장 초반에는 한화오션에 그나마 빨간불에 들어오고는 있습니다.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만으로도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관세 협상의 조선주, 뭔가 새로운 궤도로 또 올라설 만한 시장이 미국 쪽에서 펼쳐지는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 갖고 계십니까?
어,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런데 이제 시장에서는 또 그렇게 좀 추가적인 평가들을 계속 좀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저는, 어, 이제 사실 최근에는 어쨌건 간에 이제 조선주가 좀 가격적으로 좀 많이 올라 있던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아, 물론 이제 여러 내러티브도 있고요.
그쵸.
그리고 이번에 그 한미 관세 협상의 이 주요 골자를 보게 되면 결국에 이제 조선 펀드 천오백 달러.
네.
그러니까 대미 투자의 거의 절반이 결국 이제 조선업 관련한 협력이었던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조선주가 이 한미 관세 협상의 뭐 신데렐라로 이제 부각되는 어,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어제만 하더라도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말을 보태는 그런 심리들이 되게 우세했었죠.
음. 네.
어, 하지만 이제 저는 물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한미 관세 협상이 좀 기대감이 선반영됐고 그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정규장에서 좀 이렇게 흔들리는 약간의 세론의 어떤 그런 좀 흐름을 나타냈지만 조선주의 추세는 장중에도 계속 좋았어요. 그래서 어, 관세 협상의 이제 신데렐라라는 평가가 어제만 해도 굉장히 좀 설득력을 얻었는데 근데 이제 오늘 보게 되면 조선주가 지금 물론 이제 시장 전체 영향도 있습니다.
음. 네.
어, 하지만 이제 오늘 좀 조선주가 이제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어, 결국에 뭐 조선주도 결국 이슈에는 민감할 수밖에 없다. 어, 그런 좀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좀 예를 들면 한화오션이 빨간불을 켜는 거는 결국 이제 그 미국 조선 관련해서는 한화오션이 항상 그 미국 조선 관련해서 가장 top pick이었던 종목이죠.
그쵸.
왜냐하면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또 인수했고 음. 실제 이제 그 미국에서 이제 본토에서 직접적으로 조선업을 영위할 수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만이 이제 그런 어떤 논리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반영돼서 오늘 시장이 급락하는 가운데에서도 빨간불을 켜주고 있습니다만 다른 조선주들은 지금 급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쨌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부담, 밸류에이션 부담이 분명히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미국향의 모멘텀이 굳건하다라는 또 이제 그런 논리가 붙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 두 선택지에서 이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구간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지금 상황 속에서 사실 조선주는 그나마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조금 줄어들었다 정도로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의 하락에서 그럼 조선주에 대한 뭐 매수세를 접근을 선택한다든가 하는 그런 전략은 좀 위험해 보이긴 하네요.
네. 네. 네, 저는 사실은 이제 근래 들어서 이제 이렇게 방송에서 조선주 관련해서는 제가 좀 보수적으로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려도 이제 또 더 올라가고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제가 아무리 뭐 보수적으로 말씀드려도 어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이제 좋게 좀 평가를 안 해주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는 주식을 볼 때 이런 철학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떠한 스토리도 다 좋고요. 또 무엇이든 다 괜찮아요. 뭐 이슈 뭐 다 좋습니다만 어, 가장 이제 본질적인 측면에서 접근했을 때 이제 가격. 음. 예를 들면 이제 조선주는 현재로서는 물론 뭐 삼 년치 일거리 수주잔고 다 차 있고 여기에 이제 또 어, 미국향 모멘텀까지 또 이제 더 붙었고 뭐 다 이제 그런 어떤 내러티브는 다 이해합니다만은 지금 조선주는 지금 근래 들어 유례없는 valuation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가격 부담이 어, 분명히 좀 있는 섹터인 것만큼 분명하죠. 어, 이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여전히 좀 조선주에 대해서는 좀 보수적인 시각을 좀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여기 나올 때마다 좀 섹터를 말씀을 드릴 때 그래도 이제 좀 관심 가져보실 만한 종목들을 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긴 합니다만 적어도 이제 조선주 관련해서는 현재는 제가 좀 관심주를 말씀을 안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두 가지 이유죠. 첫 번째는 조선주 자체의 이제 가격 부담, 변동성.
음. 네.
그 두 번째는 어쨌든 지금 세제 개편안으로 인해서 시장이 좀 극심하게 흔들리고 있다라는 점.
그렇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저는 일단 오늘은 조선주에 대한 어떤 개괄적인 이슈만 좀, 예, 좀 짚어드리고, 어, 이제 조선주에 대한 좀 보다 좀 정확한 의견은 어, 나중에 좀 시장이 좀 안정되면서 개별 이슈가 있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 가운데 오늘 사실 시장이 하락하는 가운데 신규 아이피오 기업이 대한조선이라는 어, 기업이 있습니다. 오늘 상한가, 아, 상한가가 아니죠. 팔십일 퍼센트 현재 장중에 급등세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 있고요. 조선주이니까 이 정도 좀 급등을 하는 게 아닌가 오늘 같은 시장 속에서 하는 생각이 드는데 대한조선은 어떻게 좀 관심 두셨습니까?
아, 뭐 상장하는구나 정도만.
아,
아, 오늘 상장하는구나. 근데 이제 분위기가 좋을 때 상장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대한조선이 오늘 상장했는데 오늘 조선주가 급락한 영향을 비껴가서 하는 거는 그 이전에 이미 이슈가 많이 됐던 종목이거든요.
네. 음.
어, 조선주가 계속 랠리를 했을 때 또 뭐 청약 경쟁률이니 뭐니 해가지고 계속 이슈를 몰고 왔던 종목. 오늘, 오히려 어떻게 보면 오늘 시장이 이렇게 급락하지 않았다면 이거보다 조금 더 탄력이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 하지만 오늘 좀 시장 여파가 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대한조선에 대해서는 일단 저는 그냥 뭐, 아, 이런 종목이 상장을 했고, 아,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정도.
네.
그러니까 개괄적으로는 이제 조선주에 대한 큰 틀에서는 제가 어, 현재로서는 이제 이렇다 저렇다 이제 좀 정확한 판단이 좀 어렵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어, 일단 뭐 대한조선에 대해서도 일단 지금은 좀 지켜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 확인해보죠. 어제장 또 큰 폭의 하락을 보였었던 게 바로 자동차 관련주였습니다. 관세 십오 퍼센트, 품목 관세 십오 퍼센트가 부과가 됐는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 십이 점 오 퍼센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바가 있었죠. 그러니까 십이 점 오 퍼센트를 얘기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일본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일본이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이제 십오 퍼센트가 된 거고 우리는 영 퍼센트에서 이게 십오 퍼센트가 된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본 대비해서 우리가 약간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여유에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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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산수로 따지자면 또 그렇기도 한데, 그러니까 사실은, 어, 그러니까 사실은 뭐, 그러니까 사실 자동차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어느 쪽에 중심을 둬야 되느냐, 이제 이게 굉장히 좀 고민인 거예요.
네. 예, 제가 문과이긴 한데, 예. 음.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어, 분명한 팩트는 뭐냐면 어, 이 협상 이전에는 자동차는 관세가 없었죠.
음.
한미 에프티에이의 그런 영향이었죠. 그 합의 때문에.
네.
그런데 없던 관세가 십오 퍼센트인 거죠. 그러니까 십이 점 오든 십오 퍼센트든 어, 그동안에 없던 게 생긴 겁니다.
음, 없던 거.
사실 자동차주는 이것만 보면 굉장히 좀 심플하게 이제 좀 해석이 가능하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이 시간 이후로는 뭐 미국에 이제 자동차를 이제 수출하게 되면 어, 십이 점 오 퍼센트든 십오 퍼센트든 이제 그동안에 없었던 관세가 이제 추가가 되는 부분이죠.
음. 그쵸.
그러면 판매 가격을 그만큼 올릴 것이냐 아니면 관세 부분들을 어느 정도 반영해서 가격을 낮출 것이냐.
음.
자, 그 어느 쪽으로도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비싸졌으면은 또, 아, 그거 안 사지 뭐 이럴 수도 있고, 또 그걸 감안해 갖고 이제 좀 가격을 좀 내리게 되면은 현대차에 이익의 영향을 줄 수 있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제 자동차 쪽에서는 사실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이 지금 좋을 게 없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이를테면은, 음, 뭐 현대차 이제 이런 경우에 뭐 이제 물론 이제 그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측면으로는 평가를 해줄 수 있겠지만 지금 그러니까 현대기아차를 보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현대기아차 한번 실적 추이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전에도 한번 자동차 좀 말씀드릴 때 현대차 기아는 사실은 이 관세 이슈 아니더라도 실적 추이를 봤을 때 좀 작년에 피크 아웃의 징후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관세 협상으로 인해서 이제 어쨌건 이제 관세를 지금 부과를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제 내년 뭐 후년 뭐 좀 약간 이익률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좀 더 본질적으로 현대차 기아를 바라보는 그런 해석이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 그 이전에도 어, 실적에 대한 피크 아웃에 대한 조짐이 있었는데 이번에 관세 우려 때문에 어, 결국 이제 현대차 이익률이 조금 더 둔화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제 최근에 현대차와 기아의 컨센서스를 업데이트된 걸 좀 보게 되면 어, 신압으로 이제 그 관세 영향이 좀 이익 추정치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올해 이제 실적도 그렇고 내년 실적도 이제 이제 좀 약간 피크 아웃을 찍고 이제 플랫하게 가는 쪽에서 약간 하향 곡선으로 가는 추정치들로 지금 업데이트가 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어, 체크를 좀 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 어, 좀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동차 관련해서는 사실 뭐 현대차 그룹 얘기밖에 할 게 없겠죠.
네.
현대 기아차보다 현대모비스나 현대글로비스가 좀 더 매력적이다라는 얘기들을 여러 차례 해주셨어요.
네.
근데 최근에 보니까 현대글로비스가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차트를 한번 보면서 그러면 어, 설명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더 빠르실 텐데요.
좋습니다.
세팅하는데 잠깐만 시간 쓰겠습니다.
네.
자,
현대글로비스 오늘 장 초반에 신고가를 경신한 뒤로 이제 시장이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지금은 보합권, 그 양보합권 정도 수준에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네.
어제 신고가였네요. 어제 칠십, 어, 칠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십오만 삼천오백 원. 네.
예, 세팅이 끝났습니다.
음, 됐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자, 어, 현대차도 최근에 어쨌건 주가는 좀 우상향을 하긴 했습니다만 아래가 현대모비스지만 훨씬 더 지금 기울기가 가파르죠.
네. 음.
그러니까 현대모비스의 탄력이 더 좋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현대글로비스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쓰기도 했고요.
네. 어.
자, 그러면 왜 현대차 그룹주 내에서도 왜 현대차 기아하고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의 주가가 이렇게 차별화가 일어나느냐?
네.
어, 제가 지난번에도 이 자동차 이슈 다뤄드리고 현대차 그룹주 이야기를 할 때 음. 말씀드린 그 키워드 기억하시죠? 지배구조 개편.
네.
예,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아, 결국에는 그 현대모비스와 현대글로비스가 어, 주가가 좀 더 좋을수록, 그리고 현대차와 기아의 주가가 어, 좀 이제 안 좋을수록 사실은 이게 이제 지배구조 개편에 좀 더 유리한 시나리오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신압으로 지금 이제 이런 주가에 꾸준히 반영이 됐던 거죠.
그렇죠.
그거 아니고서는 사실 이 현대차 그룹주 내에서의 이런 종목별로 주가가 이렇게 좀 차별화되는 부분들을 설명할 수 있는 논리는 사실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런 논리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자동차주에 접근을 하실 때, 자, 어쩔 수 없이 이제 안 내던 관세를 내야 되는 상황이니까 현대차 기아가 당분간 실적적으로는 크게 보여줄 만한 게 없겠구나. 그런데 현대차 그룹주의 그동안의 주가 추이를 보게 되면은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의 주가가 괜찮았구나. 그렇다면 그게 이제 여전히 저는 현대차 그룹주를 볼 때 결국 지배구조 개편 시나리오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접근하시는 게 보다 좀 유효하지 않을까.
음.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자동차주는 뭐 오늘 또 좀 일부 이제 어제 원체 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좀 보합권에서 버티거나 좀 이제, 어, 일부 종목들은 이제 반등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이제 중심축은, 어, 현대모비스, 어, 요런 쪽으로 좀 두고 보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모비스를 한번 오늘은 top pick으로 골라봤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키워드 빠르게 점검해 보도록 하죠. 최근에 남북경협주의 강세가 또 어제 시장에서도 연출이 됐었어요. 이게 뭐 때문인가라는 생각을 많은 이들이 하게 했는데 또 남북경협주 하면은 또 우리 조성우 부장님 아닙니까?
<laughs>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이천십팔 년도죠.
왜 올랐던 거예요? 네. 음.
그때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남북 정상회담이 있고 그때 한번 이슈가 크게 됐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제 그때 좀 그거를 잘 추적해가지고 경협주로 좀 많이 재미를 봤다 보니까 또 이제 또 이번에 또 이제 같은 성향의 정부가 또 들어섰기 때문에 경협주가 이번 정부 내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시설 한번 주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뿐이지 뭐 그때 운이 좋아서 뭐 됐는지 뭐 아니면 지금도 운이 좋을지 뭐 그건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음. 네.
어, 어제 오늘 좀 경협주가 좀 좋습니다. 특히 이제 오늘 좋은 이유는 또 시장이 또 원체 또 이제 안 좋다 보니까 약간 이제 어제 또 급등했던 경협주 쪽에 조금 더 이제 추가적인 수급이 좀 몰려드는 것 같아요. 근데 경협주가 이제 이번에 그 이렇게 좀 이제 들썩이는 배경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되면서 그 다음에 이 주 후에 정상회담을 한다 그랬죠. 한미 정상회담. 아마 한미 정상회담을 하게 되면 물론 이제 무역 관련한 아젠다, 뭐 투자 관련한 아젠다, 뭐 많은 아젠다가 있겠지만 결국에 북한 관련 아젠다를 반드시 다룰 것이다.
네.
어, 이런 이제 좀 분석 때문에 이쪽에 좀 수급이 좀 몰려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물론 이제 정상회담 일정이 확정된 건 아니에요.
음.
뭐 이 주 내에 정상회담을 하기로 했다라고 했으니까 뭐 시점상으로 보게 되면은 뭐 광복절 이전에 뭐 좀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정상회담 일정이 좀 확정된다고 했을 때는 또 한 번 더 여기서 수급이 좀 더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 같고요. 그리고 사전에 이게 뭐 어느 정도 이제 언론에 공개가 될지 안 될지 뭐 그건 좀 모르겠습니다만 보통 정상회담을 확정을 시켜놓게 되면 언론의 이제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어떠한 의제에 대해서 이제 논의할 것인지도 사실은 사전에 어느 정도 좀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음.
만약에 이제 그런 부분에 이제 좀 뭐, 어, 뭐 북한 관련해서의 어떤 뭐 대화 관련한 그런 이슈가 또 있다고 하면은 결국에 이제 이게 약간 스케줄 매매의 어떤 그런 형태의 테마로 지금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까지의 어떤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정상회담 일정이 확정이 되고 또 이제 그 일정이 확정이 된 다음에 어, 의제가 확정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요런 어떤 좀 이제 scheduling의 어떤 그런 좀 테마로서의 지금 작용이 아닌가.
네. 음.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이슈 소멸로 또 다시 변동성이 커질지 뭐 계속 이어질지 그런 부분들은 뭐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런 국면에서의 흐름이 아닌가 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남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면 다양한 테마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경협주 top pick은 어떤 종목 보십니까?
네. 아, 사실 너무나 테마성이 강한 종목이라서 아, 요거는 사실은 뭐, 뭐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나 이제 약간 개성공단 관련주들이 유독 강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또 내심 또 이제 보자, 어? 혹시 뭐 또 뭐, 뭐 한미 정상회담에서 뭐 예를 들면 뭐 개성공단 재개 뭐 의제 아니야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네.
하지만 일단은 경협주 같은 경우에도 결국엔 여기도 이제 우리가 지금 대장주를 삼을 만한 종목이 있긴 있습니다.
음.
뭐 좀 코스닥 쪽에서 아난티가 있을 거고, 어, 현대엘리베이가 또 대표적인 종목인데 때마침 현대엘리베이가 오늘 좀 삼 퍼센트 정도 좀 조정폭이 좀 있네요.
네. 음. 대형주 중에서는? 네.
그러니까 어, 이게 좀 이제 군집성이 확대된다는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역시 좀 대장주인 현대엘리베이를 좀 놓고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top pick으로는 현대 엘리베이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성호 부장님의 전체 top pick을 골라볼 텐데, 오, 이 종목을 가지고 오셨어요?
예, 오늘 좀 네이버를 좀 말씀드리려고요.
음. 시장에서 좀 많이 네이버 카카오가 소외받고 있죠?
어, 그래서 오히려 더.
네.
그러니까 가격적인 메리트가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여기 나와서 이제 여러분들께 좀 이슈 점검해드리면서 당분간은 좀 우리가 업종 대표주 중심으로 접근하자 말씀을 드렸었고, 또 지난주, 지지난주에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나름 괜찮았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삼성전자도 괜찮았고.
그쵸.
어, 근데 이제 이 네이버가 아직은 이제 시세가 안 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수급적인 논리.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지수는 삼천이백 전후에서 등락을 거듭하지만 그 지수대가 이제 유지가 되면서 빠르게 시총 상위 업종 쪽으로 순환매가 빠르게 돌고 있거든요.
음.
오늘이야 뭐 시장이 원체 좀 급락세라서 뭐 어느 섹터든 뭐 살아남은 섹터가 거의 없긴 합니다만, 이제 시장이 좀 반등을 했을 때 이제는 좀, 어, 그동안 좀 많이 좀 조정을 받았던 네카오 쪽으로 좀 수급 이동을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좀 이슈에 좀 묻혀 있긴 하지만 뭐 ai 이제 세제에 관련한 이야기도 좀 나왔었고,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다시금 좀 불소시기가 된다면은, 어, 모르긴 몰라도 이제 네카오는 이제 좀 반등을 좀 이제 할 수 있는 국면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서 어, 네이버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이제 카카오보다 네이버를 선호하는 이유는 네이버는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해온 녀석이고요.
네. 맞습니다.
또 조만간 실적이 또 발표가 될 거고요. 실적도 뭐 나름 괜찮을 거라고 전망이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오늘 좀 네이버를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네이버 사상 최대 실적을 일단 경신을 기대하는 가운데 정부의 정책도 또 ai 모멘텀도 기대가 되는 삼박자를 갖춘 종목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네이버를 마지막으로 우리 에스케이증권 조성호 부장님 보내드리도록 하죠. 고맙습니다.